지금 우리가 어디로 가더라 일단은. 와, 이렇게 집 근처에 바다가 있긴 한데, 그지?
음.
자주 못 나와. 안 나온다고 봐야 되나?
안 나, 안 나와. 자주 안 나가지.
<laughs>
<laughs> 두 명. 아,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좀 얘기를 해보자면 <laughs> 우리가 지금 모모시마를 들어가려면 그 페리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구글이 알려준 대로 갔더니 차량 탑승이 불가한 페리였던 거지.
그치.
그걸 고속선이라고 하더라고. 이건 페리고 걔는 고속선이더라고.
어.
그래서 거기가 아니었던 거지. 전화해봤더니 차량 탑승하는 데가 페리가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곳이 츠네이시 항인 거지.
음.
근데 이게 한 시 이십 분 승선이지. 우리 도착한 게 한 시 이십 분? <laughs> 한 대, 한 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맞아.
이 분 기다려줘. 진짜 딱 한 대 들어간다.
한 대 딱 더 들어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아저씨가 잠깐 그 도와줘가지고 티켓 끊고 이 분 지연해가지고 탄 거지.
어.
안 그랬으면은, 우리 만약에 이거 못 탔으면은 그 우타미나토라고 거기까지 가, 삼십 분 달려가서 거기에서도 두 시 오십 분 정도였거든?
음. 음.
그러니까 한 시간 텀이 비는 거야.
음.
그 길이 길이 탔다.
좀 올라가 볼래?
어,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너무 신난다, 근데. <laughs>
아, 우리 저희가 모모시마인가?
어디야? 핸드폰 안 빠지게 조심해.
아.
안녕. 모모시마 도착. 쟤 뭐라고 써져 있지? 오노미치? 아, 또?
모모시마.
어?
모모시마 아니야 저게?
아니야. 아, 저 모모시마다. 어? 그 다음에 츠네이시. 아, 이걸 탔어, 자기야. 기분이 너무 좋아. 갑니다. 모모시마 도착! 와, 바다요. 아, 진짜 시골임. 미쳤다.
미시.
여기서 후지타상을 만나다니.
나름 집도 후지타상 있는데 여기?
어디?
<laughs>失礼します.
아이. 자기야, 타누키가 나올 수 있다고 했어.
타누키가 뭐야?
타누키 너구리일걸?
너구리는 뭐?
응, 너구리 씨는 도망간다 그랬어.
너굴맨은 족밥이고 이노시시가
어. 그러니까. 근데 이 물 있는 쪽은 이노시시가 잘 안 온다고 하니까.
음.
어, 여긴가 봐.
여기, 여기야.
여긴가 보다. 여기 일단 세워볼까?
응, 오케이.
와, 너무 좋다, 자기야. 내가 좋아하는
나 저 스카이 콩콩 할래.
스카이공공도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
어. 간단하게 맥주 같은 거 마셔. 오호.
오, 잘 돼 있네.
오. 잘 돼 있다.
약간 더운 느낌도 있는데, 확실히.
맞아, 맞아. 괜찮아. 잘 때 좋겠다.
여기 콘센트도 있고.
어. 헉, 좋다, 자기야. 괜찮은디?
음.
우후. 너무 예쁘다.
자, 한잔 하실까요? 이미 마셨어요?
아. <coughs> 자기야, 너무 좋다.
음. 아, 바다도 좋고.
음, 일단 깨끗하네. 그지? 안에도 되게 아늑하고.
어, 아,
아,
こちらバーベキューの台ですね。
아,
はい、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あとなんか、なんか、なんかライターとかなんかいるようだったらまた言ってもらったら思いますんで、はい、お願いします。
그치, 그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모에 모에 뀨. 자기 첫 숯 피우는 거 아니야?
뭐, 아니지. 예전에 베트남에서도 했었지.
이렇게 큰 거 했었나?
베트남 우리 저기 집 격리당했을 때.
어허. 어? 붙는 듯?
꽤 됐어.
오케이. 뭘 좀 먹어볼 텐데. 일단은 먼저 헤헤 일 차로 해산물을 좀 먹어볼 예정. 짜자잔! 뭘 사왔냐면요. Let's 비비큐. 굴, 새우, 비비, 가리비. 일단은 해산물을 좀 먹어볼게요.
아, 맞다. 그리고 <laughs> 돈키에서 사온 이 리터짜리 아사히 맥주. 야, 재영이 한 잔 줘야겠어요. 배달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한잔 하세요. 어떠십니까?
아, 난 아사히가 나은 것 같아.
아사히가 더 나아?
기린보다.
난 기린이가 더 좋은데.
기린은 좀 나이 든 사람들 좋아하더라고.
네? <laughs> 잠시만요. 그래서 그거 근데 굴은 좀 튈 때 조심해야 돼. 튈 수 있어. 으쌰.
새우도 좀 줘봐.
하이.
그러니까 해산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기로 넘어가자.
오케이. 쟤 콧물 난대요.
감기. 이렇게 해주나?
어, 살에 들려.
과연 잘 익을지.
맛있게 익혀주세요. 얘 보여? 이어가는 거?
응.
이렇게 입을 열린다고 얘네들. 오, 안 돼, 안 돼.
어,
조심해, 뜨거워. 어.
뜨겁네.
오, 와, 알 진짜 통통하다.
뜨거워.
<laughs> 굉장히 뜨거울 예정. 아, 진짜 뜨겁다.
내가 할까?
아니, 어차피 장갑 껴서 괜찮긴 한데. 어, 자기 좀 많이 익긴 했다. 칠번. <laughs>
어, 내 거 새우 껍질 들어가 있는 거네.
바꿔.
아, 괜찮아.
짠.
편하게 좀 양이 많아 보인다.
저는 한 방에 안 먹거든요.
아, 소주네.
네, 오랜만이죠? 음.
굴, 굴은 이게 다지?
음.
응.
음.
음, 굴 괜찮은데?
음. 꿀.
어, 안 찍어 먹어도 되는데?
음, 짜.
이미 짜.
음. 음. 아, 받으시 좋네.
우리가 만든 불로 만든
음.
한 끼 식사야.
음. 맛있다.
자기야, 이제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한번 불 올라오니까 숯을 올려도
응.
바로 되네.
자, 그러면 가리비 가보십니까?
네.
가리비. 모에모에 뀨?
더 올려.
뭘?
가리비.
저게 다야.
<laughs> 강스. 캠핑 또 이런 맛 아니겠습니까?
맞아. 접시를 안 사왔네, 생각해보니까. 맞다, 새우도. 짜자잔.
좀 더 강력해진 화력으로 구운 새우.
맞아. 진짜, 오. 짠.
아,
짠.
아, 일본에서 소주 마시기.
그. 음.
음,
맛있다.
갈비 맛있네.
음. 가리비 맛있다.
음, 갈비 잘 샀네.
음. 굴은 안 사도 될 것 같고, 새우랑 가리비는 사야겠어. 굴은 왜냐면 아플까봐 엄청 바짝 익히잖아. 그래서 그 맛있는 맛을 다 버리고 그냥 먹는 것 같아서. 촉촉할 때 하나 먹어볼까? 음. 아까 거랑 진짜 달라.
음, 음.
그지?
새우는 진짜,
진짜 좀만 더 익히면 망한 음식 아니야?
음,
새우는?
그러네.
맛있지?
음, 훨씬 맛있네.
음. 잘 구웠다, 이거.
음.
그냥 기분이 그냥 좋네. 아무것도 안 해도 맛있는 거 먹고 야외에서.
음, 진로가 일본 게 더 연한 것 같아.
음.
좀 쓴맛이 덜해.
왜 이거 수입인, 수입이지 않을까?
기분 탓인가?
기분 탓 아니야? 돼지부터 가보실게요. 꾸꾸. 불난 거 아니야?
살려주세요.
에? 저게 불난 거 아니야?
살려주세요.
너무 불났는데? 응? 괜찮은 거야?
재영이가 짱짱 큰 삼겹살.
삼겹살이었던 것.
<laughs>
이게 콩나물 한국 거 맞거든?
응.
근데 묘하게 달라.
맞아. 근데 먹을만 하더라고.
묘하게 달라.
먹을만해 근데. 저기 앞집은 낚시하나 봐.
자기야.
응? 음.
어떻습니까? 맛있습니까?
응. 그다음에 재영이가 좋아하는 마블링이 엄청 많은 고기. 먼저 이거 구우러 가볼게요.
야, 이거 간다.
가시죠. 성민 혜란이 어디 갔어? 데리고 와 빨리. 고성민 고혜란이 데리고 와.
애들 어디 갔어?
정혜란이라고 하지 않겠어. 일본도 남, 남편 성 따라가잖아.
어, 고혜란?
응. 고혜란이 빨리 오라 그래. 고혜란이 요새 말이 많아져가지고. <laughs> 근데 하루 진짜 귀엽더라. 그지?
혜란이가 잘 키우는 것 같아.
음. 혜란이가 좀 잘 키우는 거 같긴 해. 와, 와.
어, 너무 매워.
히히.
오케이.
오케이. 제자리 찾아가실게요. 으쌰. 여기. 재영씨, 저의 배는 리셋됐어요. <laughs>
그렇다면 I'm thank you예요.
어.
일단 이거 한번 붙여볼래?
어.
뭐야? 오케이. 오. <laughs> 이게 다예요?
일단 그게 다예요.
내가 붙이겠어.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뜨거.
<laughs> 되게 길어, 길어, 길어. 열심히 해야 돼. 하나.
자, 여호.
아니 왜 여, <laughs> 우리는 왜 영어 안 써?
따라라따 따라라따따따따 L O V E 따라 따라라따 따라라따따따따 L O V E
L O V E L O V E. 어, <laughs> 이거밖에 안 하는 거야? 자, L O V E. 어, 뭐 입, 입으로만 해. 오, 크로스.
크로스. 후이.
아, 그 크로스 하고 나서.
아, 끝났어.
아, 정말 배지영 씨. 네. 네. 와, 엄청 귀엽다.
어, 뱉었다.
엄청 예쁘다. 네.
예.
예. 삼 일 연휴. 이.
크로스.
크로스. 너무 예쁘다.
L O V E L O V E.
L O V E L O V E. 안 되네? 될까? 이거 찍혔을까? L O V E.
예, 내가 더 오래 걸렸잖아.
가자. 저고요.
예.
와.
달려, 달려. 자기야, 잠깐 나와서 커피 마실래?
어? 어.
상태가 말이 아니로구만. 정말.
음.
눈곱, 눈 속에 들어갈까봐.
그게 보여? 자기는?
엄청 많이 했는데? <laughs> 그 볼 수밖에 없지. 오늘 캠핑 어땠습니까? 아, 오늘이 아니지. 어제, 어제 오늘.
어제 오늘? 음, 재영이랑 첫 캠핑이긴 한데 자기랑 처음 와서 엄청 좋았고 확실히 바다 앞이라서 그런지 일단 분위기가 반을 먹고 들어가는 느낌이기는 해.
음. 어, 일어났는데 파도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게 좋았어.
음, 그치. 또 오고 싶다 이런 생각은 들지.
음흠.
또 오자.
여기서 잤습니다, 여러분.
용고.
お金を入れてください。カードの方はカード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
지금 달달한 게 땡길 타이밍이긴 해.
모모시마 유일한 음료수 판매점.
이십사 시간 무인 영업 중.
Yes, yes.
어? 각종 드링크 백 엔.
여기.
어, 근데 아, 넣어놨나 봐.
응.
대박. 안에는?
들어가 볼래?
어. 와, 이거 이백 엔. <coughs> 대박, 이것저것 먹을 수 있나 봐.
음.
어. 짱 신기하다. 이렇게. 배가 왔어요. 옷이랍니다. <laughs>
아시죠?
좋습니다. 갈게요. 일본 도로 진짜 좁아.
이 정도면 넓어, 자기야. 모모시마에 갔다 오니까 여기는 정말 선녀야.
어, 여기야?
음.
여기입니까?
여기입니다. 어서 오시라요. 크리켓.
맛있는 게 많구나. 이 피자가 얼마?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진짜 맛있는 냄새나. 한국 진짜 치킨 냄새 난다.
음, 딱 그 맛이라니까.
여긴가? 여기에요.
<laughs> 여기 왜 보여줘? 여기 보여줘야지.
맞아. 어, 떨어뜨릴 것 같다. 먹어볼까?
먹어봅시다.
음, 음, 좀 짜다.
맛있지?
근데
음,
맛있는데?
음. 딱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맛이야.
밥을 엄청 많이 주네.
음,
음, 어, 맛있다. 일본 치킨은 대부분 까라게가 많잖아.
음, 음,
아니면 치킨 남바 이런 거.
음,
이런 갈릭 형태의 소스는 처음 먹어봐, 일본에서.
음.
음, 맛있어.